2대 0으로 지다가 주장이 또 딱 그 흐름을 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 바로 첫 공 너무 좋습니다. 손쉽게 2점을 딸 수 있는 배치죠.
최성원. 네, 바라던 대로 가는군요.
네. 알아차리면 뭐 더없이 좋은 공이 정말 좋은 공이고요.
예.
근데 당구를 이제 초보 때는 못 보고 지나가는 수도 있는 길이에요. 이런 길은.
그렇죠.
네.
초보 때 이 플레이를 보면 이게 된 거야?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왼쪽으로 꺾어서. 네.
정확합니다. 최성원의 연속 득점.
라인업에 약간 변화를 줬는데 오늘 흐름은 1, 2세트를 빼앗겨 본 적이 없는 이제 휴온스인데 1, 2세트를 빼앗긴 상태에서 3세트를 맞이했는데요.
네. 그도 그럴 것이 모랄레스와 팔라손 선수가 기대했던 것만큼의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다 보니까 팀 리더인 최성원 선수가 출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빠질 틈 없음. 없는 공입니다.
<laughs> 네. 빈틈 없네요.
최성원 선수는 이제 응원 문구 중에 뭐 질식당구라고 이렇게 있는데 그런 면이 있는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 진면목을 볼 수 있었던 경기는 지난 시즌 월드 챔피언십 예선 리그에서 마르티네스 선수와의 경기였는데 <laughs> 마르티네스 선수가 경기 내내 칠 공이 없었어요.
네. 예.
그러면 일부러 공을 그렇게 어렵게 줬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렇죠.
네.
참 가장 어려운 상대가 좋은 볼을 주지 않은 채 상대방이 계속해서 득점을 내면서 이렇게 하이런으로 가는 경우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좋은 공을 주질 않는데 의도한 것 같지가 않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든 상대입니다.
네. 그렇죠. 뭐 그럴 때는 멘탈이 일단 무너지는 거죠.
네, 오늘은 뭐 안 되는 날이구나 이렇게 또 포기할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죠.
예.
아, one bank로 가는데요. 넣어치긴 좀 좁아 보이고 오른쪽으로 걸어서 노려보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 힘의 문제인데요, 이제는.
네. 올라가나요?
아,
아, 조금 부족하군요.
이게 또 이럴 줄 알고 좀 힘을 세게 구사하게 되면은 지금 그 흐름대로는 또 안 갑니다.
네. 예.
5연속 득점의 하이 런 최성원이었습니다.
하이 런 냈지만 뭔가 좀 아쉬움을 남기고 들어가네요.
네.
아, 저 약간 좀 세게 칠만한 또 배치였어요. 조금만 힘이 있었더라면 들어가는데요.
예. 예, 지금 뒷맛이 썩 개운치는 않아요.
네. 바로 길게. 아, 컨트롤 되질 않았습니다.
네.
김준태 선수 입장에서는 뭐 존경하는 또 대선배 아닙니까? 최성원 선수는.
그렇죠.
프로 무대에서 이제 팀 리더로서 지금 만났단 말이에요.
네.
부담되긴 뭐 두 선수가 다 마찬가지겠네요.
그럼요. 최성원.
단장단 되돌리는 코스와 대회전이 있지만 지금은 대회전보단 단장단이 좋아 보입니다.
네.
포쿠션까지.
아, 마지막에 큐를 완전히 비틀면서 정확한 회전을 걸었어요.
네. 큐를 뭐 비튼다라는 건 저거는 아주 뭐 본능적인 그런 동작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처음부터 포쿠션으로 노렸다면 완벽한 작품이고 3쿠션으로 노렸는데 두께가 약간 얇게 맞으면서 포쿠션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빨간 공의 오른쪽, 왼쪽으로 돌렸습니다.
어우, 네.
예.
빠른 스피드로 각도, 없는 각도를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강한 힘이 느껴지는군요.
네, 여기서 조금만 더 속도가 느렸더라면 그냥 지나가는 공이었어요.
네.
그러나 흰 공의 오른쪽으로 길이 없습니다. 지금. 복잡한 그림을 지금 그려야 될 배치예요.
예.
자, 회전 살아있으면 아, 네.
살아있네요. 최성원 연속 득점.
최성원 선수다운 또 그런 샷을 보여줬습니다.
네.
모든 상황이 복잡했어요. 빨간 공이 또 목 쪽으로 가는 것도 있었고
그렇죠. 네.
참 이 창의적인 그런 해법이 돋보였던 그런 뒤돌리기였죠.
8대2 6점 차로 앞서갑니다. 최성원.
아, 최성원 선수가 이제, 네, 3bank가 이제 보이나 봐요.
3쿠션 좋습니다. 네. 예.
다시 3bank죠. 지금 나온 배치는.
정말 안정적인 3뱅크 샷을 보여줬어요.
네. 맞고 났을 때도 지금 뭐 가장 베스트예요. 이런 3bank가 또 3bank로 연결되는 경우가 제법 확률이 되는데 그 흐름으로 연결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지금.
네.
네, 3bank 노리는 것 같아요.
질식당구 최성원.
아, 아직 아니네요.
아, 그 사이로 그냥 하이패스로 통과했습니다.
<laughs> 네. 네. 단장장으로 가는 게 일단 좋습니다.
예.
장단장 옆돌리기로 가면은 좀 복잡해지는데요. 복잡한 코스를 선택했어요.
아주 얇게 맞췄고요.
아, 빨간 공을 이렇게 처리하는군요.
네.
기가 막히네요.
야, 좋습니다.
네. 저는 빨간 공이 노란 공 이목적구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봤는데 아주 얇게 맞춰서 미처 거기까지 가지를 못하게 컨트롤하는 모습.
네. 예. 이 일목적구에 대한 컨트롤이 정말 예술적이었어요.
네. 부드럽게 끌어줘야죠.
네.
오른쪽으로. 커브까지 잘 났는데.
좋아 보입니다.
와, 이게 회전이 다 살아 있었군요.
오! 네.
아, 네, 지금 김준태 선수의 샷 지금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일목적구가 내공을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다시 볼까요? 예.
그 와중에 일목적구를 일단 처리를 했고, 근데 지금 백스핀이 너무 잘 들어가서 원쿠션 닿기 전에 커브가 너무 많이 그려진 거예요.
예.
멋진 샷이 빗나갔어요.
그렇습니다. 뱅크샷을 노리는 최성원입니다.
리버스. 아, 이건 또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네.
지금은 장에서 장으로 갔다가 흰 공 오른쪽을 비껴 맞추는 그 그림을 그린 건데 공이 얼마큼 휘어질지 사실은 모르거든요.
네. 그렇죠.
공 한 개 이상 정도는 더 멀리 원쿠션 위치를 설정했어야 됩니다.
네.
뒤돌리기. 야, 이건 딱 맞춤길.
아,
네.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김준태 선수의 개인전 3세트가 이어지다 보니까 기존에는 김준태 선수가 팀 리더인데 지금은 리더의 완장을 김영원 선수가 차고 있습니다.
뭐 의사소통이 됐더라면은 전특민 선수나 푸엉린 선수에게 넘겼겠죠.
네, 그렇죠.
네. 흐름을 한번 타나요? 김준태 선수.
좋습니다. 김준태 연속 득점.
자, 이제 뱅크샷 기회거든요.
예.
직접 옆돌리기 아주 정밀한 코스는 지금 피했고요.
예.
네, 이제 다음 배치가 이제 뱅크로 가야 되는 배치죠.
5쿠션 득점의 김준태. 예, 좋습니다. 뱅크샷 득점까지 이제는 7대 10.
네, 서서히 최성원 선수를 압박하기 시작하네요.
네. 일목적구의 안쪽으로 정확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아, 두께를 아직 모릅니다. 그러나
네, 자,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만나나요?
야, 이거 운까지 따르는데요.
만납니다. 예.
최성원 선수 지금 네, 좀 심각해질 것 같은데.
<laughs> 예.
네.
아, 표정이 슬며시 굳고 있는 최성원 선수입니다.
아, 이 타이밍에 맞는 건 정말 이건 네, 괴롭거든요.
그렇죠.
두껍게 쳐서 원쿠션 맞고 빨간 공 뒤쪽으로 빼내려고 했던 그런 충돌 설계였는데, 야, 이게 이렇게 득점이 돼버리네요.
예. 아, 행운의 득점까지 따르는 김준태.
끌어서 뒤돌리기 그림같이 끌었는데, 와, 야, 여기서
네, 여기에서 충돌 회피. 와, 완전한 흐름의 김준태입니다.
<laughs> 뒤 끌어치기 그 플루크에 의해서 네, 일단 연결이 됐고, 다음 공은 또 묘기를 또 연결을 시켰습니다.
9대 10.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공이 제대로 포지션 플레이가 됐어요.
예. 상대방의 플루크에 의한 득점을 바라본 최성원이었습니다.
네, 여기선 길게 갈지 직접 갈지 또 길게 갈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길게 갔네요.
네.
아, 얇게 치면서도 충분하게 길게 뽑아냅니다.
10대 10 동점. 이제 다음 4세트는 김준태, 김상아 이 두 명의 조합의 혼합 4세트가 예정돼 있거든요.
네.
안정적으로 경기를 끌고 가다가 지금 일격을 맞고 있는 중인데요.
네. 그렇죠.
두께의 정밀함을 한번 보시죠. 맞는 소리는 정말 완벽한 그런 느낌이에요.
아주 부드럽게. 네.
자, 근데 공이 뒤로 숨으면 안 되죠?
오.
와, 연결됐습니다.
네.
대단한 두께 조절력을 지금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목적구와 큐볼의 거리가 멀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걸 완벽한 두께를 맞춰내면서 포지션 플레이로 연결되는 장면.
자, 무려 8연속 득점의 하이런, 역전을 허용한 최성원 선수입니다.
네. 흰공, 노란 공의 이제 왼쪽으로 지금도 다음 공 뒤돌리기 형태가 또 나오는 그런 배치입니다, 지금.
네.
네, 지금 뒤돌리기를 약간 두껍게 맞는 바람에 뒤돌리기보단 비껴치기 형태로 이제 연결이 됐습니다.
네. 9연속 득점 12대 10. 김준태.
아직 뭐 베일에 쌓여 있는 그런 도깨비 같은 팀이다 말씀드렸는데 <laughs> 오늘 뭐 일 내나요 지금?
예. 지금 흐름은 김준태 선수가 일을 내고 있어요.
네. 뒤돌리기로 직접 노리겠다, 짧게.
네. 네, 좋습니다.
와,
10연속 득점.
안 멈추네요.
네. 완벽한 팀 리더다운 활약을 하고 있는 김준태.
그러나 또 항상 그렇듯이 본격적인 게임은 지금부터잖아요.
네. 그럼요.
이 마무리 단계.
네.
예. 애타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팀원들인데요.
지금 큐 내려놓을 때까지는 안심할 수 없습니다.
네.
예, 벤치 타임아웃을 부릅니다.
네. 지금 뭐 시간을 더 주려는 의도죠, 지금 뭐.
그렇죠.
응웬 푸엉린 선수가, 그렇죠. 응웬 푸엉린 선수가 참 길을 잘 보는 선수입니다.
네.
지금 뭘 보냐면 빨간 공 왼쪽을 쳐서 뒤돌리기를 구사했을 때 나오는 길이냐.
네.
안 나오면 짧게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예.
지금 이제 선택을 하게끔 지금 얘기를 하고 들어간 것 같은데요. 뒤돌리기가 있다.
예.
네, 푸엉린 선수 확신을 심어주고 들어갔는데요.
야.
있었네요.
<laughs> 응우엔 내비게이션이 아주 정확하게 작동하는데요.
네. <laughs> 야, 정말 이게 저는 깜짝깜짝 놀라는 게 있다 없다.
네.
그걸 정말 잘 예리하게 볼 줄 아는 선수입니다.
예.
아, 네.
아, 이러면 골치 아프죠. 최성원 선수는요.
그 대회전 플루크 한 방 때문에 그게 징검다리가 되면서 지금 세트 포인트까지 와버렸네요.
예. 그렇습니다. 세트 포인트를 맞이하는 하림의 김준태.
아주 흥미로운 표정으로 바라보는 김상아 선수입니다.
네, 노란 공 안전하게 처리했고요.
예. 이목적구 측면으로 정확하게 만납니다.
와, 여기서 12점을 몰아치네요.
우와.
네.
김준태 선수의 진가가 드러난 3세트였어요.
네. 아, 그리고 또 팀워크도 아주 이번엔 빛났죠.
와.
지금 벤치 타임아웃에서 펑리 선수가 분명히 있다.
예. 예.
그러니까 자신 있게 쳐라.
이런 흐름이라면 뭐 느낌으로는 거의 뭐 퍼펙트 큐에 가까웠어요.
어우, 지금은 네, 5세트나 5세트였으면 퍼펙트였고요.
<laughs> 그렇죠.
아, 대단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생팀 하림의 그 중심축을 잡고 있는 김준태 승리. 세트 스코어는 3대0.